X 빼기 Y 값, 그 다음에 여기 제곱 제곱의 합을 줬고요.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 무엇이냐고 어, 물어봤습니다. 일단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라는 이 식에 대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, 음, 공식을 다들 외우고 있으시겠으나 어, 확인 한번 가보죠. 자, 마이너스 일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x 마이너스 y라고 두죠. 세제곱이 나오려면 당연히 x의 제곱과 y의 제곱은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여기 잘 보면 얘가 이렇게 곱해졌을 때 마이너스 와이엑스 제곱이 나옵니다. 근데 이쪽에는 존재하지 않아. 자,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? 이쪽에 플러스 와이엑스의 제곱이 이쪽에서 나와서 이게 자연스럽게 소거가 돼야 한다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 지금 x가 플러스니까 이렇게 곱해졌을 때 와이엑스의 제곱이 나오려면 여기에 엑스와이가 있어야 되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외우냐? 세제곱이 되어야 하니까 제곱, 세제곱이 되어야 하니까 제곱은 있어야 하고, 그 다음에 두, 여기 두 개를, 두 항을 곱해서 부호가 반대인 녀석을 써주자, 이렇게 이해합니다. 왜냐면 그래야 이렇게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. 그 다음에 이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전체 세제곱에서 나오는 거죠. 자, 그러면 전체 세제곱은 완전 제곱식 전체 제곱하고 연관이 있을 거고, 그러면 전체의 제곱이라고 하는 친구는 앞에 거 제곱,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, 그 다음에 앞에 거 뒤에 거 두 배 이렇게 되잖아. 앞뒤 두 배. 그럼 얘는 완전 세제곱이니까 앞 세, 그 다음에 뒤 세, 그 다음에 앞뒤 세 배. 자, 이렇게 하고요. 삼 차는 항상 삼 차가 나타나야 합니다. 여기가 이 차죠. 이 차는 이 차, 이 차, 이 차입니다. 이것도 이 차야, 곱할 땐. 근데 삼 차, 삼 차니까 여기 현재 이 차이니 삼 차가 되기 위해선 앞에서 써줬던 x 마이너스 y를 한 번 더 곱해주자. 이렇게 외우시는 게 편할 겁니다. 음. 자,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보면 음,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 우리가 알고 싶은 거고, 얘가 이 뒤로 이항을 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x 마이너스 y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 세제곱 공식 반드시 이해하고 계셔야 하고요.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가지 구하고자 하는 음, 값을 음, 유심히 봤더니 주어진 놈과 연관성을 봐야 되는데, 자, 주어진 건 마이너스 값과 제곱, 제곱 합이야.
그러면 여기에도 마이너스 값, 여기도 마이너스 값, 여기도 마이너스 값, 그리고 제곱값 다 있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엑스와이가 없단 얘기죠. 즉, 두식 아무거나 쓰고 싶어도 써도 된다는 겁니다. 왜? 엑스와이가 없어서. 그럼 우리가 이 엑스와이라는 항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느냐? 완전 제곱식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죠. 완전 제곱식. 그죠? 자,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이라고 하는 저 일 차식을 양쪽을 제곱해 보자는 얘기죠. 그럼 어떻게 돼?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 제곱은 사. 여기에서 엑스와이가 나타난다는 거야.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이니까 팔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사라는 얘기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얘가 사여야 하니 엑스와이는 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 개, 이 값들, 어, 주, 찾은 값 엑스와이는 이라는 값과 그 다음에 어, 주어진 음, 저 값들을 통해서 우리가 음, 구하고자 하는 값을 구해보자. 얘랑 얘. 자, 그래서 밑에 식을 이용해서 그냥 구합시다. 음. 그럼 x 마이너스 y 이가 되니까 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엑스와이 이고요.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이죠. 그래서 계산해보면 팔 플러스 십이가 돼서 어, 이십이 나오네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